원리 영상 지그재그 데구르르. 어떤 길이 올라갈 때 덜 힘들까? 한번 생각해 봤니? 내가 힘을 덜 들이고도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알려줄게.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길보단 지그재그 구불구불 올라가는 길이 힘이 덜 들어. 이렇게 지그재그 기울어진 면을 빗면이라고 해. 빗면을 이용하면 적은 힘으로 물건이나 사람을 쉽게 이동시킬 수 있어. 하지만 거리는 멀어져. 아하, 그렇구나. 어? 사다리차, 나사못. 산길에서도 지그재그 빗면을 본 것 같아. 맞아. 빗면 덕분에 물체를 작은 힘으로 밀어올릴 수 있는 거야. 아하, 빗면은 우리를 도와주는 정말 고마운 친구네. 그렇지. 우리 친구들도 고마운 빗면들이 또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?